소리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아니, 이따가 치킨 사람 마지막에 다시 한번 불러준다고 멘트를 해.
네, 저희가 치킨 기프티콘 스무 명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사운드 이슈가 있어서 제가 잘 말씀을 못 드렸는데, 요 스무 명은 모든 경품 추첨이 끝난 뒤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백팩 두 개에 대한 경품 추첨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경품 추첨에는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 사업지원실 양재식 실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팩 두 개 당첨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식품영양학과 안시연 학생, 간호학과 이진아 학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갤럭시 버즈 두 대에 대한 추첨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추첨에는 국립순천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 산학협력센터장님이신 박철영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두 개 뽑아주시면, 두 개 뽑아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네, 갤럭시 버즈 두 대 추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공학부 김승현, 행정학과 김동규 학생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에어팟 열 대에 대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에어팟은 대수가 많기 때문에 다섯 개씩 끊어서 경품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에어팟 추첨에는 배세룡 다운플레이스 본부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다섯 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에어팟 먼저 다섯 개에 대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간호학과 김세연 학생, 컴퓨터교육과 정서연 학생, 간호학과 김시연 학생, 스마트융합학부 조원재 학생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는 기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임의로 하나를 다시 뽑겠습니다. 네. 기명이 안 돼 있어서 예, 요거는 폐기 처분하겠습니다. 스마트융합학부 김승주 학생 축하드립니다. 다음 다섯 개는 어, 가치확산센터장 김기태 교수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에어팟 나머지 다섯 개 발표드리겠습니다. 우주항공스쿨 윤진호 학생, 인공지능공학부 류지성 학생, 컴퓨터교육과 강찬민 학생, 컴퓨터공학과 최하령 학생, 간호학과 지건웅 학생, 이렇게 총 열 명이 에어팟에 경품 당첨이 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갤럭시워치 두 대에 대한 경품 추첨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갤럭시워치 추첨에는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 조용현 센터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두 대 부탁드리겠습니다.
효과음 없나요? 왜, 왜, <laughs> 네, 해보겠습니다.
쿵짝짝.
섞어 섞어서.
교수님 제발요.
나도 주고 싶다. 제가 직접 볼까요?
네네.
아, 조경학과 사 학년이네요. 신기주 학생. 그다음에 안 나왔으니까 섞어서 인공지능공학부 전민호 학생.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애플워치 한 대에 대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애플워치에 대한 추첨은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 정세훈 부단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 학과는 사회복지학과 일 학년 부진라함 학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한 가지 좀 알려드릴 사항이 있어서 좀, 어, 이야기를 합니다. 저희가 오늘 열 시부터 현재 다섯 시 반이 넘어서까지 행사를 진행하면서, 어, 한편으로는 지금 칠십 주년 기념관 전시홀에서, 어, 패션 디자인학과 학생들이 사 년 동안 이렇게 공부하고 연구한 부분에 대한 전시회를 하는데, 어, 저희 행사 때문에 좀 피해를 본 게 있습니다. 옆에 양쪽에 패션 디자인학과 전공의 이젤이 있는데, 어, 혹시 학생분들 시간이 되신다면, 어, 칠십 주년 기념관 전시홀에 패션 디자인학과 학생들에 대한 졸업 작품을 한번 관람해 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갤럭시 탭 한 대에 대한 경품 추첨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갤럭시 탭 추첨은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 단장님이신 심춘보 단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예, 학과는 사회복지네요. 이홍주, 주. 예, 이홍주 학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사회복지학과 삼 학년 이홍주 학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단장님 인사 말씀이 잠깐 있으십니다. 그냥
아, 그래요? 예, 안녕하십니까. 사업단장을 맡고 있는 신춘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학기 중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저희, 어, 사업단에서 주최하는 소프트웨어 커넥트 페스타에 많이 관심 갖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목적은, 오늘 행사의 목적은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어, 다전공, micro degree나 nano degree, 융합 전공을, 어, 좀 많이 활성화하고 홍보하는 차원에서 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로 좀 처음 하는 행사라 좀 부족한 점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내년에는 더 많은, 어, 상품과 또 더 많은 행사 내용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여러분의 미래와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한 대에 대한 경품을, 예, 경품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아이패드 경품 추첨은 우리 대학의 부총장님이신 문승태 부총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음, 예, 반갑습니다. 저 대협력 부총장을 맡고 있는 문승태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그 소프트 커넥트 페스티벌, 페스티벌을 중, 아, 행사를 추진하느라고 너무 고생하셨고요. 특히 우리 그 소프트 중심대학은 우리 대학의 핵심 사업단이라고 생각되거든요. 특히 우리 심춘보 단장님과 그 옆에 우리 교수님들이 열심히 하시고 우리 팀장님도 계시지만 많은 관계자들이 하시기 때문에 되는 것 같고요. 이 미래는 어떻게 보면 소프트잖아요. 이게 핵심은 융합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단장님과 이 교수님들 모든 관계자들에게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네, 감사드리고 어, 우리 끝까지 남아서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있는 게 반갑고 좋습니다. 특히 오늘 이제 상품을 받으신 분에게 여기에 없으면 안 주는가요?
아닙니다.
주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도 됩니까?
네.
그럼 제가 뽑아, 예, 뽑겠습니다.
수업이 있을 수도 있어서
저하고 인연이 있는 분이 누구, 두근두근두근. 어.
총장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직접 하겠습니다. 어, 식품영양학과. 어, 어, 삼 학년 최은진.
네.
없습니까? 어, 축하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추첨을 도와주신 문승태 부총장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이패드는 식품영양학과 최은진 학생이 경품을 <laughs> 추첨이 되셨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늘 서른아홉 명에 대한 학생들에게는 내일 오전 중으로 학생들에게 문자로 수령, 수령하는 시간 그리고 수령 장소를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어, 학생들 모두 축하드리고 어, 내일 문자 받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킨 기프티콘 아까 저희가 사운드 이슈가 있어서 말씀을 못 드렸던 학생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치킨 기프티콘 스무 명 학생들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류학과 양동건, 간호학과 김형빈, 인공지능공학부 장가연, 인공지능공학부 김세훈, 경제학과 박진영, 농생명과학과 임채민, 인문분야 김민우, 경제학과 이신의, 정보통신공학과 김진혜, 식물의학과 남예빈, 컴퓨터교육과 조유성, 간호학과 오한별, 식품영양학과 김소연, 약학과 김재인, 인공지능공학부 이주형, 컴퓨터공학과 서현빈, 네, 죄송합니다. 우주항공스쿨 서현빈, 간호학과 신혜리, 컴퓨터교육과 권지혜, 생명산업과학 분야 정홍재, 그린스마트팜스쿨 고태은, 총 서른아홉 명 말씀드렸고요. 내일 오전에 다시 한 번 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소프트웨어 커넥트 페스타 이천이십오 경품 추첨을 종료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형님, 가봐.
끊었어요.